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현대판 부정선거에 대해서, 부정선거, 드루킹과 하명수사 대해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문재인 정부의 부정선거 의혹은 날이 갈수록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가장 중요한 선거를 청와대와 그 배후 세력들이 조작 선동하여 민의를 왜곡한 행위는 탄핵 대상이 되는 만큼 중요한 사항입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들은 처음에 드루킹을 통하여 팔천만 건이 넘는 여론을 조작하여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선거를 할 수 있는 연령의 인구가 대략적으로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게 무려 팔천만 건이나 넘는 댓글 여론 조작을 통해서 국민들의 눈을 속이고 여론을 조작하여 대통령 선거에 당선된 것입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울산시장 김기현 시장이나 양산, 창원, 김해, 서울 등 자기 세력들이 불리한 지역에는 공작질을 하여 상대 후보를 흠집을 내어 선거에 낙선하게 만들었고, 그 후 사건들은 모두 무죄로 판명되어 결국 자기 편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없는 죄를 만들어서 지역 민심을 왜곡시켜서 국민들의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게 하여 자기 편을 당선시키는 전략을 구사했던 것입니다. 청와대 앞 인근에서 송철호 현 시장과 송, 송병기 같은 캠프 인사와 청와대 민정수석실 산하 직원과 만났고, 송병기는 자신이 제보한 사실이, 사실을 이제 청와대에 먼저 물어와서 제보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청와대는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공무원도 아니고 송씨를 강씨로 둔갑시켜서 예? 민원이 들어왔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무려 아홉 차례나 보고를 받은 정황이 드러나고 있는데, 이러한 내용을 문서로 작성해서 청와대가 문 행정관이라는 사람이 선거에 개입하는 내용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이것은 백 번, 천 번 탄핵의 사유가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심지어 청와대는 창원시장 후보 조진래 씨 목숨까지 던지는 일이 발생했고, 이 사건으로 인해 이번에는 검찰 수사관이 날마다 물어오는 청와대 전화에 괴로움을 하소연하다가 또 목숨을 버리는 일이 생겼습니다. 자기들은 권력을 잡기 위해서, 응? 온갖 나쁜 일은 수사관한테 다 시켜놓고 결국 억울하게 죽는 사람은 파리 목숨만도 못하는, 못한 그런 수사관만 되고 말았습니다. 이 모든 사건의 핵심은 당시 청와대의 비서실장 임종석과 또 민정수석 조국이가 그 책임자 아닙니까? 지금 백원우도 조국의 아래 부하였고 그 아래 문 행정관이 있지 않았습니까? 문 행정관은 김경수와 고등학교 친구라고 합니다. 이 모든 공작들의 배후는 결국 조국, 임종석, 김경수 위에 문재인이 있었던 것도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정말로 문재인 대통령이 몰랐을까요? 송철호를 당선시켜야 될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지 않습니까? 자기 당 후보도 아닌데 기호 오 번을 달고 놓은 무소속 후보를 위해서 선거판에 가서 같이 띄워주기도 했지 않습니까? 연일 청와대 고민정은 말도 안 되는 헛발질 보고를 자초하고 있고, 청와대는 변명을 하고 있지만 그 변명이 오히려 이 사건을 키우고 있다는 것을 자신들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집권 여당 대표라는 작자는 검찰을 향해서 가만두지 않겠다고 하고 특검을 발동하겠다고 공갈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살다가 살다가 집권 여당이 특검을 운운한 것은 처음 들어보는 일 아닙니까? 이들이 얼마나 똥줄이 탔으면 자기들 정권에서 특검을 운운할까요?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공정하고 엄격하게 수사를 하고 있는 검찰에게 가만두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왜 자기 편 수사를 하느냐 이 말 아닙니까? 지금 자기 편들 수사를 하고 한다고 이렇게 하는데 만약 공수처법이라도 만들어지면 과연 이런 수사가 가능하겠습니까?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수사들을 공수처가 다 뺏어가서 뭉개버리고 말 것 아니겠습니까? 이들이 공수처 공수처 한 것은 이제 보니 자기들이 그동안 저질러 놓은 죄가 들통이 날까봐 조마조마하고 있었다는 반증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공수처법을 만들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번 사건이 터지지 않았다면 내년 총선에서 또 무슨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한번 재미를 본 이들은 이보다 더한 짓도 하고도 남을 자들 아닙니까? 국민의 주권을 왜곡시킨 이 사건이 얼마나 위중한지 알아야 합니다. 노무현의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선거 중립 의무를 어긴 것으로 국회에서 탄핵까지 당하는 일이 있어 왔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이것은 조족지혈인 것이죠. 내년 선거에서 각 후보자 캠프에서는 선관위에 파견을 보내서 사전 투표함을 비롯 개표 상황까지 모두 감독, 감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선관위도 믿을 수 없어요. 지난 지방선거에서 불법선거 징후가 만천에 드러난 것처럼 정당 차원에서 반드시 감시 감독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정부가 들어서고 수많은 공직자들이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백열 명이나 수감되어 있고 전직 대통령이 아직도 수감 중입니다. 여기에 기무사 사령관 고 유재수 사령관의 죽음과 검사의 죽음, 노회찬의 죽음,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들이 전 정권 사람을 수사할 때는 그렇게 잘한다고 칭찬을 하더니 이제 그 칼이 자기들에게 겨누어지니까 가만두지 않겠다는 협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검찰이 해야 할 일을 하는데 왜 이런 개소리를 할까요? 검찰은 헌법이 부여하는 권한에 의해서 그 직무를 수행하는 것인데 감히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을 막기 위한 수단이 공수처고 또 이들이 공수처를 그렇게 하고 싶어하는 이유일 것입니다. 공수처가 만들어지면 장기 집권도 따놓은 당상이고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공수처가 좋은 법이라면 다음 정권에서 하면 될 것 아니겠어요? 그때도 이들이 공수처 하자고 할까요, 과연? 절대로 하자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텔레비 뉴스에서 보았지만 각종 편파적인 언론에서는 핵심적인 상황들을 아주 작은 문구로 내보내고 응? 국민의 시선을 딴 데로 돌리려고 하고 있지만 국민들은 지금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신의 한수나 김태호 수사관이나 뭐 지식의 칼, 팩맨티비, 성제준 이런 많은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는 우리 국민들 다 압니다. 그럼 이 모든 공작질과는 어떤 연관이 있느냐? 지난번에 우리 저 서울의 통신시설 화재 사건 있죠. 그 화재 사건 나고 나서 삼성 반도체를 완전히 반죽했죠. 그리고 나서는 중국의 화웨이 장비가 들어왔죠. 이 모든 것들을 전부 다 검토해 보면 그 퍼즐이 맞춰집니다. 비트코인 사건을 비롯해 가지고 중국 화웨이 제품, 태양광 패널, 이 모든 것들이 중국과 연계되어 있는 친중 좌파들이 장기 집권을 잡기 위해서 또한 선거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조작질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중국과 연계되는 사업들을 보시면은 우리나라의 여야를 막론하고 그게 정치권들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이번 선거에서는 친중 좌파 정치인들은 단 한 명도 국회에 입성하지 않도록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들을 응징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히 남북 통일도 어려워집니다. 중국이 지금 왕이가 우리나라에 와서 내정 간섭도 이런 간섭이 있습니까? 자기가 오기 전에 누구누구 자기 마중 놓이라 만나자. 어느 나라 외교사절단이 너무 나라에 와가지고 내 누구 만나고 싶다고 이야기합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이미 우리나라 정부는 중국의 손아귀에서 놀아나고 있다는 것을 저는 생각합니다. 감히 외교장관이 너무 나라에 와서, 응? 자기가 뭐 사드 포대 철거해라. 그 내정 간섭 아니에요? 자기들은 우리를 향해 많은 미사일을 겨누고 있으면서 왜 우리가 방어하는 무기, 사드 무기를, 응? 철수시키라고 이야기할까요? 저는 지금 러시아도 우리를 향해 가지고 지금 태평양, 인도 태평양을 진출하고 있는데 저는 울릉도에도 사드 포대 갖다 놔야 되고 이어도도 갖다 놔야 된다고 생각하고 최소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이상의 사드 포대를 더 배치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중국을 향해서 사드 포대 여섯 개 정도만 갖다가 배치하면 통일은 더 빨리 될 것입니다. 중국의 화웨이 제품 우리 국민들은 싸다고 쓰고 있는데 결국 그것이 우리들의 모든 정보를 뺏어가는 중국의 무기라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